미국 세서미 스트릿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는 한국인 캐릭터 지영이가 등장한 지 만 1년이 되었습니다. 처음 등장했을 때에 일본의 집요한 비난과 유언비어가 난무했습니다. 현재도 세서미 스트릿의 유튜브 영상에는 댓글을 쓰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의외로 말도 안 되는 악성 댓글이 계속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영이에 대한 황당한 비난은 대부분 일본인에 의한 혐한 비난들입니다. 지영은 이런 비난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한국 문화와 음식도 많이 소개하는 등 자기의 역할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지난 1년을 축하하면서 미국에서는 지영이 인형 조정술사인 캐슬린 김에 대해 특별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1년 전 11월 초에 미국의 대표적인 어린이 프로그램 세서미 스트릿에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했습니다. 1969년부터 방영된 이래 50년 만에 처음으로 아시안 캐릭터가 등장한다고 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당시 지영이가 만들어진 배경은 유색 인종에 대한 경찰 폭력을 보여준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과 C19가 확산되면서 아시아인에 대한 혐오 범죄가 심각하게 퍼져가는 것을 고려했기 때문입니다. 제작진은 지영이를 통해서 시청하는 어린이들이 다양성과 인종을 받아들이고 폭력에 대해 단호하게 반대하는 어린이로 성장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특히 사회에서 충격적인 일이 발생할 때마다 어린이들이 분명한 판단을 하고 이해하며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인종에 대한 차별은 분명한 범죄이며 단호하게 거부해야 하는 짓이라고 가르쳐왔습니다. 캐릭터 창조에 직접 참여하고 인형을 작동하는 인형술사에는 한국계 캐슬린 김이 담당을 했습니다. 캐슬린 김은 지영 캐릭터를 만들고 1년 동안 인형을 직접 컨트롤한 인형 조정술사 puppeteer입니다. 지영 인형을 조정하는 한국계 미국인 캐슬린 김은 지영이 아시아인에 대한 그릇된 인식과 편견을 사로잡는 데 앞장서는 upstander 역할을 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Upstander는 세서미 스트릿에서 만들어진 단어로 다수가 침묵할 때 앞장서서 행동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한국인 캐릭터 지영은 결국 용기를 가지고 지혜롭게 문제에 직접 부딪히는 적극적인 한국인을 표현한 것입니다. 처음 등장해서는 한국식 이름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한국에서는 보통 두 글자 이름을 쓰는데 자신의 지는 현명하고 똑똑하다는 뜻이고 영은 용감하고 용기 있다는 뜻이라고 설명합니다. 한국인 캐릭터가 똑똑하고 강하고 용기 있는 이미지로 그려진 것입니다. 지영은 일렉트릭 기타와 스케이트보드를 사랑하는 7세 한국계 미국인이라는 설정입니다. 지난 1년 동안 지영은 수시로 기타를 들고 나와서 분위기를 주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지영은 다른 캐릭터보다 항상 앞에서 노래를 하면서 주도적으로 분위기를 이끌어갑니다. 지영은 밴드를 이끌면서 수시로 하나 둘 셋 넷 한국말을 하는 등 리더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떡볶이, 김치 등 한국 음식 표현을 한국말로 소개하면서 한국의 음식과 문화를 전했습니다.
추수감사절 특별판에서는 지영은 아시아인에 대한 차별을 직접 경험하고 친구들의 격려를 받고 같이 노래하며 범죄 예방을 위해서 앞장서는 역할을 선보였습니다. 영상 초반에는 할머니라는 한국말을 하면서 대화를 이끌어가기도 했습니다. 지영은 그동안 당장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라는 비난을 받았지만 주위의 격려로 다시 용기를 내고 자신감을 되찾는 역할도 했습니다. 지영이가 세서미 스트릿에서 큰 역할을 하고 지금까지 밴드의 리더로 활동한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전혀 엉뚱한 일본에서 많은 비난이 계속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처음 지영이 등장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일본인들의 많은 비난이 여전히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당시 일본에도 50년 만에 아시아인 캐릭터가 등장했고 지영이가 똑똑하고 용기 있는 캐릭터라고 소개되었습니다. 지영의 등장은 일본에서도 큰 화제가 되면서 온갖 비난과 혐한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한국이 왜 아시아인을 대표하느냐 라는 지적부터 무식한 미국 방송국 PBS는 아시아에는 한국과 중국만 있는 줄 아는 놈들이다 라는 비난까지 쏟아졌습니다. 많은 일본인들은 말도 되지 않는 유언비어를 확산시키기도 했습니다. 지영은 노숙자의 7세 소녀이며 알코올 중독자인 홀 어머니와 함께 사는 컨셉의 비참한 캐릭터이다. 한국 정부가 세서미 스트릿에 한국인 캐릭터가 없는 것은 인종차별이라고 항의해서 도입되었다. 정말 한국은 어디에라도 끼고 싶어하는 고질병이다. NHK에서 한국계 캐릭터로 지영이 등장했다고 보도되었지만 차별을 반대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사실은 구체적으로 소개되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도 일본이 스스로 찔리는 것이 많으니 언급하지 않았다는 비난이 있었습니다. 지영이가 차별에 반대하는 캐릭터라는 사실이 일본 내에서 껄끄럽고 부담스러워하는 것이 확연히 표시가 났습니다. 결국 시민단체에서는 일본도 미국의 세서미 스트릿의 지영처럼 차별을 반대하는 캐릭터를 등장시켜야 한다 라는 요청까지 있었습니다. 한국인에 대한 차별이 가장 많은 나라가 일본이고 어린아이들이 그것을 보고 자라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지영이 캐릭터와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는 지적을 한 것입니다. 물론 이런 제안이 일본에서 받아들여질 일이 없기 때문에 방송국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지영이 등장하는 영상이 나올 때마다 오늘 지영이는 자신의 주장이 통과되지 않아서 날뛰었다. 지영은 태연하게 약속을 깨었다. 라는 식으로 한국과 지영을 비하하는 SNS가 올라왔습니다. 지영 등장 1년이 되면서 미국 언론은 지영과 캐슬린 김에 대한 특집 기사를 싣고 있습니다. 그동안 캐슬린 김은 지영이가 완벽한 한국인 캐릭터를 가지는 것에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세서미 스트릿에 자주 등장하는 할머니는 자신의 할머니 이야기이며 7살 지영이는 자신의 딸과 같은 나이입니다.
백인 남편에게서 태어난 자신의 딸이 미국에서 건강하게 자리 잡기를 바라는 어머니의 마음이 인형의 동작에 그대로 담겨진 것입니다. 지영의 인형 조종술사인 캐슬린 킴은 부모가 한인 이민자이며 어릴 때부터 세서미 스트릿을 보면서 영어를 배웠습니다. 취미로 인형극을 즐기다가 2014년 세서미 스트릿 인형 공방에 합격을 했습니다. 캐슬린 김은 인터뷰에서 저는 1년 동안 한국 음식으로 사랑을 표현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함께하는 동료들에게 종종 아침마다 한국 음식을 들고 와서 같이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캐슬린은 한국에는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먹는 문화가 있다. 그동안 김밥부터 아침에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어서 행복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영 캐릭터 등장 1년을 맞이해서 투데이닷컴은 캐슬린 김과 함께 다양한 한국 음식을 만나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동안 지영이가 세서미 스트릿에서 한국 문화를 자랑하면서 많은 한국 음식을 소개해왔기 때문입니다. 캐슬린 김은 한국에서는 음식을 온 가족이 함께 만들어서 떠들썩하게 웃으면서 먹는 문화가 있다. 할머니와 부모로부터 나는 한국 음식을 나누어 먹는 문화를 배웠다. 라고 자랑했습니다. 투데이닷컴은 캐슬린 김과의 인터뷰에서 김밥, LA 갈비, 김치, 김치볶음밥을 소개했습니다. 이제 지영이는 세서미 스트릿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캐릭터입니다. 똑똑하고 용기 있는 지영이가 적극적으로 모든 문제에 부딪히며 헤쳐나가기 때문입니다. 세서미 스트릿에 처음 등장한 아시안 캐릭터가 한국인이라는 것이 자랑스럽고 이것을 보고 자라는 아이들은 아시아인을 차별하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본의 많은 비난과 질투에도 1년 동안 큰 역할을 한 지영과 캐슬린 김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